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하였으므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역사가 갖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아이러니 가운데 하나는 사람들이 역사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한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역사에 대해서 하는 것을 읽어보면서 의미 있는 이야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역사를 잘만 봐도 인생이 달라지고 한 가정이 달라지고 한 공동체 국가가 달라질 텐데 사실은 우리가 역사에 대한 제대로 이해나 교훈을 얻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이 벨사살 왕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선대인 느부갓네살 왕이 겪었던 일, 그것을 보고 듣고 깨달아서 그 똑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아야 되는데 벨사살은 그 선대인 느부갓네살 왕이 경험했던 그 소중한 역사 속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똑같은 일을 행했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대 느부갓네살 왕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십팔 절에 나옵니까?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잘못된 길로 빠져서 나타난 현상은 마음이 높아지고 뜻이 완악해지는 한 단어로 교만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폐위가 되고 짐승처럼 방황하다가 하늘을 우러러 이 모든 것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는 그 순간 그가 잃어버렸던 총명이 돌아오고 다시 예전의 권세를 회복했던 이야기를 우리가 이미 다니엘서의 앞부분에서 사 장에서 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예, 모르고 행한 자와 알면서도 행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예. 모르고 행한 자는 덜 맞고 알고도 행하지 않은 자는 많이 맞는다. 이것이 비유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예. 그런데 벨사살 왕은 모르는 게 아니라 다 아는데 도리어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여기서 하늘의 주재라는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벨사살 왕이 빠져있는 이 죄의 실체는 교만입니다. 그런데 이 교만이라는 단어와 하늘의 주재라는 단어는 굉장한 충돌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의 주재라는 말이 갖고 있는 뜻은 하늘에 계신 권세 있는 주인, 다시 말해서 다니엘서가 계속 강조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구체적인 행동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가 갖게 될 교만은 항상 충돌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차와 차가 멀쩡히 달리다가 빵 충돌하게 되면은 큰 사상이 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뭐 세상이라고 너무 거창해 보면 여러분 한 분 한 분 하나님이 통치하시길 원하시고, 우리 가정을 통치하시길 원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치하길 원하시는데 이 하나님의 주권, 이 하늘의 주재이신 이 하나님의 뜻과 자꾸 충돌을 일으켜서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가졌던 그 태도, 마음이 높아지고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하나님의 뜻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 자꾸 정면으로 충돌하려고 하는 자녀들 기르다 보면요, 그렇게 순종적이던 자녀들이 어느 날 갑자기 머리 빳빳이 들고요, 부모의 뜻과 자꾸 충돌을 일으켜요. 그게 사춘기적인 반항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늘의 주재, 이것과 자꾸 충돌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후손인 벨사살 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여기 보면 이 벨사살 왕이 행한 행동이 뭐냐면 우상을 숭배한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으로 술을 마시고 우상에게 경배를 드리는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만과 우상 숭배는 항상 친구입니다. 그 사탄이 교만해서 사탄이 되고 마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교만한 자리에 오래게 되면 항상 필연적으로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상 숭배는 또 뭐하고 충돌을 일으키냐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다니엘서의 또 하나의 큰 기둥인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을 주시고 풍성히 주시려는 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제 그게 믿어지면 그때부터 마음이 든든해지고 태풍이 와도요, 예, 걱정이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하도 매스컴에서 이번에 링링이 뭐 어마어마한 뭐 살인 무기같이 될 것이다 그랬는데 그거에 비해서 쉽게 지나가서 태풍이 아니라 허풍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한테 메시지를 어떤 분이 보냈던데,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은 그런 든든한 게 있는 겁니다. 예, 곧 우리를 당장이라도 없, 그냥 쓸어버릴 것 같은 강력한 시험과 유혹이 와도 찻잔 속의 태풍이라는 말처럼 까짓것 뭐 태풍이 찻잔 속에 불어봤자 얼마나 불겠냐, 얼마나 영향력을 드러내겠냐 하고 그것을 쉽게 건너뛰는 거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세상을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의 주권이 오늘 내 삶을 주장하신, 여기 보십시오. 예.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상숭배는 내 호흡을 주장하시고 호흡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제가 새벽에 좀 오늘 일찍 와서 제 방으로 가는데 우리 크라티아 중창단이 이렇게 소예배실에서 찬양하는데 그 소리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호흡이 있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릴 찬양과 영광을 우리가 또 충돌해서 중단하게 되고요. 우리의 길을 작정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마음을 우상에게 뺏기기 때문에. 오늘날 가정이 깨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남편과 아내 중에 외도를 하게 되면 가정이 심각한 위기에 도달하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말하면 우상숭배는 영적인 외도예요, 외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내 길을 인도하신다. 이것을 믿고 따르면 거기서 강력한 힘이 나오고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의 풍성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우리의 마음을 다른 데 자꾸 빼앗겨 버리니까 이 하나님의 섭리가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이번에 영락성서 아카데미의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실 텐데 왕들 중에 보면 그런 엄청나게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괘씸하고 멍청한 왕들이 있었어요. 자기가 병들었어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데 저 이방 나라의 신들에게 가서 내 병 나을지 물어봐라. 우리 사신을 보내요. 그러다 그 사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와 탁 마주쳐요. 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어? 이방에 네가 그런 이야기를 물으러 보내냐? 하나님이 굉장히 책망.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이 태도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계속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하고 결국 우리의 삶 속에 계속 환난과 시험이 끊이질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과 충돌을 일으키는 교만, 하나님의 섭리와 충돌을 일으키는 우상숭배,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경계하고 우리의 삶에서 단호하게 대처하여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몰아내야 다니엘서가 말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시험 중에도 건지시고 마침내는 가장 높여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 신앙, 개인 신앙, 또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찾아야 될 중요한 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믿음은요, 자신의 마음을 낮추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높아지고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 순간 믿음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이신 것처럼 우리를 자꾸 낮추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네 이름을 더 이상 야곱이라고 하지 말아라. 네 재주 믿고 네 머리 믿고 네 수완 믿고 살았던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내가 다스리는, 너는 내 황태자와 같은, 이제 내 통치 아래 살아가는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믿음입니다. 이제는 내가 다스리고 내가 모든 걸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는, 여러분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자꾸 자신을 높이게 되니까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을 다 키워보신 분 아시겠습니다? 막 자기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요, 뭐 때릴 수가 엄마 아빠 말을 안 들어요. 그 자기가 한번 탁 비리 꽂혀가지고요, 그거 하고 싶으면 끝까지 그것을 하려고 고집부리는. 그 믿음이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똑같이 그렇게 행동을 해요. 하나님 보실 땐 저게 아닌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런데요, 온 바닥을 뒹굴면서 이거 안 해주면 나 여기 못 간다고 막 온 동네 청소를 다 하는 아이들처럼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떼를 부리고, 믿음이 없게 되면, 믿음의 영향력이 빠지게 되면 그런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깨닫게 돼요. 오늘 우리 그라테아 찬양단 찬양의 내용, 은혜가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내용이 그거예요. 하나님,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하나님이 큰 양무리를 내가 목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아니고, 은혜가 아니면 내가 한 주도 하루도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 진정한 고백, 하나님은 이런 고백을 기뻐하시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역사를 친히 지금도 이루어주고 계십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이건 하나님에 대한 서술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행했던 일에 대한 회고적인 서술이에요. 벨사살 왕이 역사 속에 배웠어야 할 중요한 사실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똑같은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해서 지금 각인시키고 있어요.
선대 느부갓네살 왕이 언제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영광과 위엄이 땅바닥에 떨어져 짐승처럼 사는지 잊어버리셨습니까? 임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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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의로. 그러니까 뭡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거예요. 사사시대가 갖고 있는 무서운 성경에서 그렇게 추악하고 그렇게 혼돈했던 시대는 없었을 만큼 행한 행동의 가장 중요한 뿌리는 뭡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게 뭐예요? 임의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교회는요, 임의로 사는 게 아닙니다. 뭐로 살아요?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 그 하나님의 뜻 꼭 붙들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를 내 인생의 길 삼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살아갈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계십니까? 그 길에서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길로 돌아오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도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충돌케 하는 나의 교만의 자리에 내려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헛된 우상들에게 향했던 우리의 발걸음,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내 삶, 임의로 살았던 내 삶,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달라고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슬픔을 당한 우리 김철수 장로님 가정 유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히 임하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 불안하고 두려워 진정 하늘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들을 붙들고 의지하고 아버지 그것에 목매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이것이 우리의 진정 마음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하여 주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두 손에 붙들려 그것을 양날개 삼아 비상할 수 있는 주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명절 앞두고 슬픔을 당하는 김철수 장로님, 예수 권사님 모든 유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육신이 약하여 홀로 사셔 명절이 더 외롭고 쓸쓸한 모든 소외된 아버지의 자녀들, 백성들, 이 땅에 고통받는 주여 눈물 지는 모든 심령들 하나님 품으시고 안아주시사 업어주시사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참으로 여러 가지 꼬이고 얽히고 묶고 있는 문제들 때문에 아버지 답답해하며 숨조차 쉴 수 없는 아버지의 자녀들, 이 땅의 사람들, 주여 묶인 결박을 풀어 주시옵소서. 눌린 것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여 오셨다는 주의 은혜의 희년이 우리의 모든 삶에 이 땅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선포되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름다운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 가라티아 중창단, 하나님을 향한 열정 참으로 헌신 기뻐받아 주시사 더욱더 아름답고 정말 진정한 하늘을 울릴 수 있는 소중한 우리 중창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석 명절을 앞두고 분주한 발걸음들을 지켜주시고 낮에 해와 밤의 달이 상치 아니하도록 걸음걸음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마음과 영과 주여 생각 하나님의 평강으로 지켜주시사 믿음에 실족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영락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교만의 자리에 내려오고 빼앗긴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두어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오늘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슬픔을 당한 유족들 가운데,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모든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